동네가 바뀌면 도시가 바뀐다. 내 손으로 만든 정원을 모두에게라는 평택시 행복정원단 발대식이 삼월 이십구일 정장선 평택시장, 홍기원 국회의원, 이관호 평택시의회 부의장, 행복정원단원 등 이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행복정원단은 마을 내 자투리 땅, 유휴지, 골목 입구 등 시민 모두와 함께 공유할 수 있는 빈 공간을 찾아내어 직접 꽃과 나무를 심어 정원을 만들고 가꾸는 자원봉사자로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까지 활동하게 됩니다.
큰 것들은 시가 하지만은 도심 내 작은 공간, 짜투리 시장, 짜투리 공간이라든가 작은 공간에 곳곳에 정원을 많이 만들어서 시민들이 보실 때 아, 길거리를 가시면서 걸어다니면서 또 차 타고 다니면서 아, 정말 예쁘다 도시가, 이런 도시를 만들자는 게 저희 궁극적인 목표고, 이건 평택시 앞으로 핵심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행복정원단에 참여해 주신 분들은 평택의 미래를 정말 만들어 가신 분들이고, 많은 외부, 외부에서 볼 때도 아, 평택은 정말 괜찮은 도시다, 이런 도시를 만들기 아주 중요한 발걸음이기 때문에 저희가 깊이 감사를 이렇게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발대식은 정원도시 평택으로의 도약을 위한 첫걸음으로 행복정원단은 사 년간 마을 곳곳에 행복정원 천 개소를 조성을 목표로 활동하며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쉽게 일상 속 정원을 누릴 수 있는 정원도시를 만들어갈 계획이며 관주도의 경관사업을 탈피한 주민참여형 정원 조성으로 주인의식 함양을 통한 생활 속 정원문화 확산에 기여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유휴지 등 방치 공간을 아름다운 정원으로 탈바꿈하는 모든 과정이 시민들이 손을 거친다는 것이 행복정원단의 가장 큰 의미이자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평택의 방치 공간들 중에 잠재성을 지닌 곳들이 많을 텐데 행복정원단을 통해 그런 곳들이 재조명됨으로써 멋진 공간으로 재탄생하는 사례가 많아졌으면 합니다.
우리 중에 누군가가 마을에 나오십시오 그러면
발대식에 이어 김현정 푸르메 정원문화센터 센터장의 정원조성 및 관리에 대한 교육도 있었습니다.
메시지 뭐라고 쓰실 거예요? 여러분들과 하고 싶은 이야기는 정원은 만드는 것보다 뭐가 더 중요하다? 유지하고 관리하는 것이 더 중요한데, 그런데 그 힘들고 어려운 걸 왜 여러분들한테 하라고 할까요? 정원을 가꾸면서 보내는 시간이 어쩌면 지금 여러분들에게 훨씬 더 가치 있는 시간일 수 있고, 여러분들을 훨씬 더 행복하게 만드는 시간일 수 있고, 나와 더불어 이웃이 행복해질 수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지금 평택시에서는 가능하면 우리 시민들과 함께 이 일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최근 평택시는 미세먼지 줄이기, 깨끗한 수질 만들기, 도시숲 조성 등 살기 좋은 생태도시 평택을 만들기 위한 다양한 정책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미디어평택 차영수입니다.